안녕하십니까? 지식과 지혜의 여정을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의 가장 근원적인 질문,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에 대한 깊은 탐구를 시작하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전하는 이 지식의 빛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이 콘텐츠가 가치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앎의 기쁨을 나누어 주십시오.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는 것은 저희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들으시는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랫동안 우리 교육과 과학계의 중심에는 찰스 다윈의 진화론이 있었습니다. 모든 생명은 단순한 형태에서 시작하여 무작위적인 변이와 자연 선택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지금처럼 복잡하고 다양한 모습으로 발전해왔다는 이론입니다. 이는 마치 목적이나 설계자 없이도 오랜 시간과 우연히 빚어낸 거대한 생명의 교향곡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20세기 후반 과학이 눈부시게 발전하면서 우리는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생명의 가장 깊은 비밀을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현미경의 배율이 높아질수록 세포 속 세상은 우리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복잡한 세계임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다윈의 이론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새로운 질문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는 노력 속에서 지적 설계론이라는 새로운 관점이 탄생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지적 설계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믿음이나 오래된 창조론의 다른 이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대과학의 최전선에서 발견된 놀라운 증거들을 바탕으로 생명의 기원과 발달을 설명하려는 하나의 과학적 이론입니다. 그렇다면 지적 설계론은 과연 무엇이며 다윈의 진화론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먼저 다윈주의의 핵심을 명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명한 진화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는 생물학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생물학이란 어떤 목적을 위해 설계된 것처럼 보이는 복잡한 것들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보이는입니다. 즉, 생명체는 누군가에 의해 정교하게 설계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설계자가 없다는 것이 다윈주의의 핵심입니다.
이 설계의 환상을 만들어내는 주역은 바로 자연 선택과 무작위적 돌연변이입니다. 다윈은 스코틀랜드의 양치기 비유를 통해 이를 설명했습니다. 추운 북부지방에서 더 많은 털을 가진 양을 얻고 싶다면 양치기는 의도적으로 털이 가장 많은 암수양만을 골라 교배시킬 것입니다. 세대를 거듭하면 결국 그 양떼는 털이 아주 풍성한 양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위 선택입니다. 다윈의 천재적인 발상은 여기서 비롯됩니다. 만약 지적인 양치기 대신 자연이 그 선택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혹독하게 추운 겨울이 몇 년간 계속된다면 털이 적은 양들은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 죽고 털이 가장 많은 양들만이 살아남아 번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양치기가 의도적으로 선택한 것과 똑같이 털 많은 양떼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연은 어떤 의도나 목적도 갖지 않습니다. 그저 환경이라는 무자비한 필터가 작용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 선택의 논리입니다. 즉, 설계자 없이도 설계된 것과 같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이죠. 지적 설계론은 바로 이 지점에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생명체가 보여주는 설계의 증거가 정말로 환상에 불과한가? 아니면 그것은 실제하는 설계의 흔적인가? 지적 설계론자들은 현대 과학의 발견들이 후자를 강력하게 지지한다고 주장합니다. 다윈 시대에는 결코 알 수 없었던 세 가지 핵심적인 증거 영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증거는 물리학과 우주론에서 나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우주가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도록 놀라울 정도로 미세하게 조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인류 원리적 미세 조정 또는 골디락스 원리라고 부릅니다. 우주를 창조하는 거대한 기계가 있고 그 기계에는 수많은 다이얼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중력의 세기, 우주 팽창 속도, 빛의 속도, 기본 입자들의 질량 등을 조절하는 다이얼들입니다. 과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이 다이얼 중 단 하나라도 머리카락 한 올만큼만 값이 달라졌다면 우주에는 별도, 행성도, 생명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주의 팽창 속도는 10의 60제곱분의 1이라는 상상조차 불가능한 정밀도로 맞춰져 있습니다. 만약 이보다 조금이라도 빨랐다면 은하가 형성되지 못했을 것이고 조금이라도 느렸다면 우주는 오래전에 자체 중력으로 다시 붕괴했을 것입니다.
이 모든 물리 법칙과 상수들이 생명의 존재를 위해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완벽하게 맞춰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한때 무신론자였던 저명한 물리학자 프레드 호일은 탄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가 기적적으로 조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식적인 데이터 해석에 따르면 초지성적 존재가 물리학, 화학, 그리고 생물학을 가지고 장난을 친 것 같다. 두 번째 증거는 생명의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 속에서 발견됩니다. 지난 수십 년간 분자생물학은 세포가 단순히 화학물질이 담긴 주머니가 아니라 수많은 초소형 나노 기계들로 가득 찬 최첨단 스마트 팩토리와 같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아득히 뛰어넘는 정교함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박테리아의 편모 모터입니다. 이것은 분당 최대 10만 번을 회전하는 초소형 수중 모터로 로터, 스테이터, 드라이브 샤프트, 프로펠러 등 약 40여 개의 단백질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터가 주변의 화학물질 농도를 감지하는 센서와 연결되어 있어 먹이를 향해 나아가거나 위험을 피해 방향을 전환하는 지능적인 항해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생화학자 마이클 베인은 이러한 시스템을 환원 불가능한 복잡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마치 쥐덫과 같아서 덫을 구성하는 나무판, 스프링, 망치, 걸쇠 등 모든 부품이 제자리에 있어야만 비로소 쥐를 잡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부품 하나라도 빠지면 쥐덫은 아무 쓸모없는 고철 덩어리가 될 뿐입니다. 박테리아 편모 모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40개의 부품이 한꺼번에 조립되기 전까지는 39개, 38개의 부품만으로는 아무런 추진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다윈의 점진적인 진화론에 따르면 모든 변화는 생존에 유리한 작은 이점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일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편모 모터의 경우 완성되기 전 중간 단계에서는 아무런 기능적 이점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연 선택은 어떻게 아무 쓸모없는 중간 부품들을 선택하여 이토록 정교한 기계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지적 설계론은 이것이 무작위적인 과정의 산물이기보다는 마치 인간 엔지니어가 기계를 설계하듯 지적인 원인이 개입했다는 증거라고 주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증거는 바로 DNA, 생명의 정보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컴퓨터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코드, 즉 소프트웨어입니다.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20세기 생물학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바로 DNA가 생명체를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정보가 담긴 디지털 코드라는 사실을 밝혀낸 것입니다. DNA는 A, T, C, G라는 네 가지 화학물질 문자를 사용하여 마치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세포에게 단백질을 어떻게 만들고 언제, 어디서, 얼마나 만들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지시합니다. 우리가 본 박테리아 편모 모터와 같은 정교한 나노 기계들도 모두 DNA에 담긴 설계 정보에 따라 조립된 것입니다. 인간의 DNA에는 30억 쌍의 문자로 이루어진 방대한 정보가 담겨 있으며 이는 수백 권의 백과사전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것은 인류에게 거대한 수수께끼를 던져줍니다. 이 생명의 코드는, 이 정교한 정보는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정보는 언제나 지성, 즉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집트의 상형 문자, 컴퓨터 소프트웨어, 책에 쓰인 글, 라디오 신호에 담긴 메시지 등 정보가 있는 곳에는 항상 그것을 만들어낸 지적인 존재가 있었습니다. 무작위적인 화학 반응이나 물리 법칙이 저절로 컴퓨터 코드를 만들어내는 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윈과 그의 동료 지질학자 찰스 라이엘이 정립한 과학적 추론 방식은 최선의 설명으로의 추론입니다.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설명할 때 현재 우리가 관찰하는 원인들 중에서 그 결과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원인을 최선의 설명으로 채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느 지층에서 화산재층이 발견되었다면 우리는 지진이나 홍수보다는 화산 폭발이 그 원인이라고 추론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우리의 경험상 화산 폭발만이 그러한 화산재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논리를 DNA에 적용해 봅시다. 세포 안에 존재하는 방대하고 정교한 디지털 정보. 현재 우리의 경험상 이러한 정보를 만들어내는 유일하게 알려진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성입니다. 따라서 DNA에 담긴 정보는 생명의 기원에 지적인 원인이 개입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적 설계론을 과학이 아닌 종교라고 비판합니다. 값싼 턱시도를 입은 창조론이라고 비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지적 설계론의 근거와 함의를 혼동하는 것입니다. 지적 설계론의 근거는 성경이나 특정 종교 경전이 아닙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현대 물리학, 분자생물학, 정보과학이 발견한 객관적인 과학적 증거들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들을 다윈 자신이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과학적 추론 방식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물론 우주와 생명의 지적인 설계자가 존재한다는 결론은 유신론적 세계관, 특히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신앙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과학적 추론의 결과가 갖는 철학적, 신학적 함의이지 이론의 출발점이 아닙니다. 무신론자였던 철학자 앤서니 플루가 DNA의 정보에 대한 증거를 접하고 유신론자로 전향한 사례는 지적 설계론이 종교적 신념이 아닌 증거에 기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적 설계론은 학계에서 이토록 거센 반발과 억압에 부딪히는 것일까요? 이는 지적 설계론이 단순히 하나의 과학 이론에 도전하는 것을 넘어 현대학계를 지배하고 있는 유물론적 자연주의라는 거대한 세계관 자체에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유물론은 우주의 궁극적인 실제가 오직 물질과 에너지이며 모든 현상은 목적 없는 물리적 과정으로 설명될 수 있다고 믿는 철학입니다. 이 세계관 안에서는 지성이나 초월적 존재가 개입할 여지가 원천적으로 차단됩니다. 지적 설계론은 바로 유물론적 세계관의 설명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물질만으로는 생명의 정교한 기계와 방대한 정보를 설명할 수 없으며 지성이라는 또 다른 근본적인 실제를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많은 과학자들에게 과학의 근본을 흔드는 위험한 생각으로 받아들여지며 그로 인해 지적 설계론을 주장하는 학자들은 부당한 핍박과 불이익을 당하기도 합니다. 결국 지적 설계론을 둘러싼 논쟁은 단순히 과학적 증거에 대한 해석의 차이를 넘어 과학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증거가 이끄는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갈 용기가 있는가? 라는 더 깊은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의 기원에 대한 두 가지 거대한 관점, 다윈주의와 지적 설계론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느 쪽이 더 설득력 있게 들리십니까? 중요한 것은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증거를 검토하고 스스로 사유하는 것입니다.
우주와 생명 속에 감추어진 놀라운 질서와 정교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야말로 우리를 더욱 깊은 진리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고 창조주의 걸작인 이 세상에 대한 경이로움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가득 채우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